괜찮니?
아이씨, 뭐야.
아, 라면 가져가.
한잔해. 아, 너무 바쁘다 요즘.
나 안 바쁜데. 뭐 해도 별거 없네.
네네. 아, 방금 서류 확인했고 이거 바로 처리해 드릴게요.
확인했어?
네, 알겠습니다.
야, 운영문 쫀다. 빨리 좀 보내라.
네, 운영부입니다.
아까 메일 보냈는데 확인 가능한가요?
아, 네, 메일이요? 네, 잠시만요.
아까 메일 확인하신 거.
나 결제했잖아.
네, 결제됐습니다.
음, 네.
뭔데, 뭔데?
뭐?
야, 아니, 아닙니다. 혼잣말, 혼잣말, 혼잣말입니다.
네, 통신부입니다.
아, 네, 알림 부탁드립니다.
네.
아, 한숨 났다.
야, 그런 소리 하다 또 애 들어온다. 설마.
이 집 장사 잘 되네.